디도서 소개합니다. 본문을 소개하기에 앞서서 서론적으로 디도서의 기본적인 간략한 개요를 설명해 보도록 합니다. 디도서는 디모데전서와 함께 목회서신이라고 할 정도로 교회의 이러한 통치와 운영과 교회의 질서에 대해서 아주 많은 내용들을 교리적으로 우리에게 가르쳐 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교회의 아주 중요한 원리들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배울 수 있는 또 그러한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대략 한 육십이 년에서 육십사 년 정도에 기록된 것으로 보고요. 사 차 전도여행의 이러한 또 바울의 사 차 전도여행 속에서 또 이렇게 기록한 것으로 소개됩니다. 이 특징은 음, 우리가 앞서서 디모데는 어, 아버지가 이방인이고 어머니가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할례를 이렇게 행합니다. 예, 디도는 이제 그러나 그 바울과 전도여행 중에서 이렇게 할례를 받지 않는 이러한 장면을 보게 됩니다. 디도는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이제 이런 배경들을 봅니다. 그리고 이제 교리적인 이제 그런 특징과 관련해서는 이제 디도서는 목회서신이라고 하는 이제 이러한 큰 주제 아래서 어, 한쪽으로는 이제 그레데에 이제 떨어뜨려서 그레데의 교회의 이제 주변에 어, 교회들을 돌보고 특별히 장로들을 세우라, 이러한 이제 메시지가 교회 운영과 통치와 관련된 직분에 대한 부분이 제일 먼저 소개가 되면서 장로의 조직에 대한 또 이러한 그 교회 통치 질서들을 완성할 것을 당부합니다. 그래서 교회의 이러한 정치, 교회의 이러한 또 조직에 대한 또 그러한 교회법적인 그러한 질서와 문제들을 아주 신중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거짓 그러한 교사들을 멀리하라라고 이렇게 또 거짓 교사들의 특징과 또 그들을 교회의 정치 아래에서 어떻게 또 그들을 책망하고 또 어떻게 그들을 치리하면서 또 그들을 출교시켜야 되는지, 또 이러한 교회 정치 질서와 관련된 치리 질서와 관련된 또 부분들이 집중적으로 소개가 됩니다. 어, 이러한 그 형태들을 통해서 어, 바른 그러한 어, 교회를 제대로 확립할 수 있는 중요한 또 그러한 교리와 생활들을 가르칩니다. 어, 특별히 또 이제 우리가 하나 더 주목해 봐야 될 것은 음, 이런 교회 통치와 질서, 직분과 관련해서 이렇게 집중되는 그러한 내용들 중에서 특별히 감독과 장로라고 하는 이제 이러한 그 표현, 감독이라는 표현은 이제 일 장 칠 절에서 나오는데요. 또 장로라는 표현은 또 일 장 오 절에서 이렇게 두 표현이 쓰여집니다. 우리가 디모데 전서 부분에서는 이렇게 회중파의 이러한 해석들과 관련해서 장로파의 이러한 해석들이 또 서로 다, 어, 나누어지게 되는 그런 아주 중요한 그런 어떤 차이점들을 디모데전서 오 장 십칠 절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자유 평등 쪽을 강조하는 그러한 회중파적 해석과 어, 교회법적 그러한 어, 신적 권위로서의 교회법의 권위와 또 상회의 노회 총회의 상회의 이러한 또 어, 권위와 질서들을 존중하는 장로교적인 또 그러한 또 해석의 차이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근데 이제 디도서에서는 이 감독과 장로에 대한 이제 이러한 그 언급 때문에 로마 카톨릭 성공회 이런 주교 사제를 강조하는 감독 정치를 강조하는 교황 정치를 강조하는 이러한 또 형태와 장로, 그래서 장로 정치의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또 해석의 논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독과 장로를 동일한 것으로 장로 정치에서 보는데, 이런 성공회나 로마 카톨릭 또 이런 감독제 정치를 추구하는 사람들은 감독이 이렇게 구별돼서 언급되는 걸 보면서 감독이 더 높다, 이렇게 감독제 정치 이런 부분들의 논쟁이 또 이 뒷부분에서는 어, 디도서에서는 또 좀 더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그 교회 정치와 어, 교회 직분론과 또 치리 질서와 관련된 부분들이 집중적으로 디도서에서 다뤄지고 있기 때문에 이 디도서도 역시 장로 정치의 이러한 그 원리를 에, 소개합니다. 그래서 성경적인 그러한 에, 정치 질서는 에, 감독파나 또 회중파가 아니라 장로교회 질서의 이러한 틀을 가지고 디도서가 교회의 장로들을 세우라라고 하는 이런 아주 중요한 이제 원리 아래에서 장로 정치를 소개하고 장로교회의 독특성과 원리를 설명해 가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일 장 일 절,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일 장의 일 절부터 그 앞부분은 주로 각 성경의 가장 중요한 그러한 핵심들이 이렇게 단어와 문장을 통해서 아주 깊이 있게 이렇게 또 소개되어지는 그 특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디도서에서 어떤 단어들은 아주 중요한 그러한 그 서론의 앞부분에 담겨서 전체를 이제 또 소개하는 그러한 또 키 역할을 하는지를 보게 되면은요, 사도라는 단어가 강조됩니다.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이러면서 바울 자신의 그런 사도권, 어, 비록 사, 어, 사도 바울도 인간이었지만 어, 또 이렇게 평범한 인간이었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그 바울을 사도로 세우시고 그 사도적 권위를 주시고 그에게 성경을 또 기록할 수 있는 권위, 또 그 다음에 교회를 세우는 권위, 또 그 교회를 통치하고 다스리는 권위, 또 그리고는 또 어, 후임 또 이러한 목사들을 세우는 그러한 장로회의 또 이러한 그, 어, 권위로서 사도의 이러한 그 권위들이 펼쳐집니다. 그래서 디도서는 이러한 교회 통치와 직분에 대한 이러한 그 중요성, 또 하나님의 뜻, 어, 이러한 교회론에 있어서의 직분의 위치와 또 목사, 장로라고 하는 교회의 이러한 대표권을 갖는 또 이러한 어, 교회 직분의 중요성과 특징들을 강조하기 위해서 자신의 그 사도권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바울도 어, 평범한 인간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불러서 택하셔서 사도라는 직분을 세우시고 그 사도직을 통하여 교회를 통치하고 다스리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신적인 권한을 자신에게 위탁해 주셨다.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사도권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하고 그 사도권을 우리가 존중하고 또 그 사도직 직분의 이러한 그 특성을 바르게 이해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소개합니다. 바로 이런 사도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그 믿음, 그리고 그들의 경건, 어, 이걸 통틀어서 어, 진리의 지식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디모데전서, 후서, 디도서는 에, 우리 기독교를 에, 대표하는 그러한 성격을 진리의 지식 이렇게 표현합니다. 믿음을 경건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면서 그 경건은 진리의 지식으로부터 출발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서 기독교는 반드시 진리의 지식, 하나님의 말씀, 어, 교리에 대한 지식, 이렇게 해서 성경이 가르치는 그 가장 중요한 핵심 교리를 바르게 깨닫고 이해하고 배워서 그 교리를 믿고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 그게 믿음이고 그게 경건이다. 이렇게 소, 소개를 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택하신 그러한 백성들을 복음으로 초대하여 그들에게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그리고 그 경건함에 또 이러한 그 은혜를 누리는 이러한 진리의 지식들을 그 백성들에게 세워가는, 이것이 바로 사도의 바로 본질입니다. 사도는 그러한, 분명히 사도는 초자연적인 그러한 또 권능을 행하도록 하나님이 권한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보조적인 그러한 것이지 사도들의 궁극적인 목적은 성경을 쓰고 그 성경을 가르치고 진리의 지식을 백성들에게 세워주는, 이것이 사도들의 본질된 사역이었고, 그리고 또 다음에 이제 사도가 세우는 또 디도도 역시 이러한 가장 중요한 기독교의 본질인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초대하는 그러한 믿음의 이러한 비밀과 또 그 믿음과 경건함을 만들어가는 진리의 지식을, 성경 말씀을, 교리적 지식을 잘 가르쳐서 세워가는 것, 이게 바로 사도직 또 목사직의 가장 중요한 그러한 사명이다라고 이렇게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는 이러한 진리의 지식을 통해서 영생의 소망을 누리는 것, 이 복음의 가장 중요한 핵심, 예, 믿음, 또 경건, 또 진리의 지식, 또 영생, 이건 다 어, 기독교 복음의 구원의 가장 중요한 그 핵심입니다. 바로 목사란 바로 이러한 음, 것을 가르치고 섬기는 자들이라는 겁니다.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이 예정론의 이러한 표현이죠. 어, 이러한 영생이란 하나님께서 어, 영원 전부터 이렇게 하나님이 신적 작정과 예정 속에서 그렇게 약속하신 거대한 구원의 위대한 하나님의 그러한 계획이라는 것이, 이런 위대한 하나님의 구원의 위대한 역사들이 이제 삼 절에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신적 작정 속에서 계획하신 이 구원의 위대한 신비가 이제 전도라는 방식으로, 이건 바로 preaching이라고 해서 설교, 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이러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섬기는 이러한 중요한 수단을 사용해서 하나님께서는 믿음과 경건과 또 영생의 이러한 복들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여기에 기독교 원리에 아주 그 근본된 모든 것이 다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작정 속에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세우셨고 그 백성들이 복음으로 구원으로 초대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진리의 지식이라고 하는 계시의 수단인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고, 이제 목회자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의 지식을 설교, 교리 교육을 통해서 성도들에게 복음의 비밀을 부단히 가르쳐서 그들이 하나님께로 나아올 수 있도록, 영생으로 초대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막 섬기는 자들이라는 것이 바로 이러한 직분을 하나님께서 맡겨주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ius divinum이라고 하는 바로 이러한 신적 권위, 목사의 이러한 또 어, 설교와 가르침, 또 목사와 장로가 당회와 노회와 총회로서 모여서 그런 교회법적 결정을 하게 되면 신적인 법으로서 그러한 규정들은 하나님의 법으로서의 권위를 갖고 그 전 교회의 그러한 법으로서 명령되어지는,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또 그러한 교회 통치 질서들을 또 이렇게 가지게 되는 바로 이러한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 또 목사와 장로가 회의를 통해서 또 교회의 법을 정할 때에 그 법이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으로서 그런 막강한 권위를 가지고 전 교회를 또 통치하고 다스리는 그러한 법, 이러한 교회법의 신적 권위, 또 그러한 교회법을 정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목사와 장로의 그러한 하나님의 신적 권한을 위탁받아서 하나님의 법을 정하여 그렇게 교회를 통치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는 그런 권한들, 이러한 바로 신적 권한, 신적인 법, 신적인 권한의 위탁, 이런 개념들이 다 장로 정치에서 나오는 그런 표현들입니다. 사도 자신에게도 맡겨진 것이다. 그래서 위탁된 권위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회중파처럼 모든 성도들이 그저 다 동일하고 목사는 기능적으로 그저 좀 똑똑한 사람이 성경을 가르칠 수 있는, 그래서 또 만약에 다른 사람이 또 가르칠 수 있도록 또 이렇게 하나의 기능적, 기능론적으로 또 하나의 이렇게 순회적으로 이렇게 서로 교차적으로 이렇게 또 설교할 수 있는 그런 형태가 아니라 반드시 설교는 목사에게 이렇게 맡겨진 그러한 신적 권한의 위탁이라고 하는 것, 사도도 그렇게 받았고, 이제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그래서 여기도 같은 믿음을 따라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이렇게 에, 디모데를 앞부분에서 어, 우리가 디도, 어, 디모데를 향하여 사랑하는 아들 이렇게 표현하면서 어, 바로 디모데는 목사였기 때문에 그 목사직 바로 장로회에서 목사 안수를 받은 그 디모데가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것인지를 이렇게 사도 바울이 세운 그러한 신적 권한 아래에서 장로회에서 세운 그런 후임 목회자가 얼마나 또 소중하고 교회 사역을 위해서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지를 이렇게 존경의 또 표현을, 그 권위의 또 존경을 표현하기 위해서 사랑하는 아들, 참 아들 디도 이렇게 또 비슷한 표현들을 똑같이 쓰면서, 그리고 이러한 디모데나 디도나 또 바울이나 같은 믿음을 따라 이렇게 또 같은 또 하나님의 부르심 아래에서 같은 그러한 사명 아래에서 같은 그러한 맡겨지신 권위 아래에서 그렇게 우리가 세워졌다 이렇게 말합니다. 같은 믿음을 따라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니 이러면서 이제 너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교회를 또 다스리고 또 통치해 가야 되는지를 잘 배워가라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는 우선적으로 목사들에게 준 그러한 가르침입니다. 여기에 있는 이러한 내용들이 성도들 자신에게 모두 다 해당이 되는 것처럼 이렇게 읽어내면 안 됩니다. 성경은 이렇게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내용, 이거는 객관적인 그러한 그 사실과 또 이러한 하나님의 또 이신칭의 이러한 그 역사, 이런 부분들은 객관적인 그러한 성경의 구원의 그 위대함들을 나타내 주는 겁니다. 또 개인에게 주는, 각각 개별에게 주는 그러한 좀 더 주관적인 또 그러한 명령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공적으로 주시는 그러한 또, 어, 명령이 또 대상자가 분리되어서 성도들 모두에게 주는, 음, 것이 아니라 목회자들에게, 그런 교회 직원들에게 일차적으로 주시는 그러한 명령을 또 이렇게 구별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어, 일차적인 그러한 목사들이 먼저 이 명령을 듣고 또 성도들은 이차적으로 이러한 그, 어, 목회서신을 통해서 목사의 중요성과 또 교회 안에서 목사가 어떻게 활동해야 되는지를 또 그렇게 성도들은 배우면서 그러한 목사의 통치와 다스림에 또 함께 이 목회서신을 배우면서 그렇게 순종해 가는 것이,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목사에게 직접적으로 명령되어진 것이고 이 차적으로는 성도들에게 있어서 또 그렇게 주는 교훈이 있는 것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잘 구별해야지 이 디도서를 바로 성도에게 직접적으로 준 명령처럼 읽어내게 되면 그러면은 디도가 안수를 주고 또 세례를 주고 이런 부분들을 마치 성도가 직접 자기 자신이 디도서의 말씀을 직접 명령을 받은 것처럼 그렇게 행하게 되면 어, 이건 상당히 또 어, 올바른 적용이 아닙니다. 그래서 목사들에게 이 명령을 줘서 장로들을 세우고 세례를 주고 또 설교를 하고 이건 다 목사들에게 일차적으로 어, 위탁된 그러한 명령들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오 절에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령한 대로 각 성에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이렇게 해서 시작하자마자 디도서의 가장 중요한 초점은 아직 교회가 연약하고 부족할 때에 그 교회들을 돌아보면서 그 교회의 조직, 예, 교회의 정치 질서를 완성하라라고 하는 이런 강력한 명령, 이것도 부탁이 아니라 강력한 명령으로서 그렇게 신적 권위의 명령으로서 이렇게 교회의 질서를 완성하라라고 하는 그 교회의 질서는 모두가 다 똑같은 그냥 성도로서 어, 존재하는 그러한 평등과 자유 개념의 질서가 아니라 어, 반드시 대표가 되는 권한을 갖는 장로들을 구별하여 따로 세우고 그 장로들을 훈련시키고 그 장로들 중에 목사를 세워서 그렇게 설교하고 성찬하에 이런 기능을 주고 또 치리하는 장로는 교회 전체를 치리권을 가지고 또 돌볼 수 있도록 이렇게 장로들을 세우라. 이건 분명히 장로 정치에 대한 명령이지 음, 이것은 일반 회중파 교회 이런 독립파 교회처럼 어, 그저 목사나 장로는 그저 여러 성도들 중에 기능적으로 그냥 그러한 그 사역을 감당하는 아무런 권한이 없습니다. 모든 권한은 전체 회중이 결정을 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인사권, 재정권, 어떤 직분에 대한 이런 권한, 이런 모든 부분들이 인정하지 않는 것이 바로 회중파, 독립파 원리입니다. 그래서 전체 성도가 다수결로 결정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장로교회는 이처럼 디도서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레데의 각각의 교회들 속에 장로들을 세우라. 그리고 그 장로들을 세우는 건 하나님의 명령이다. 그리고 그 장로들에게 이제 또 어, 교회의 중요한 그러한 일들을 또 이렇게 맡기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남은 일을 정리하고 이런 부분에서 어, 부족한 그러한 일들을 바로잡고, 이게 조금 더 좋은 번역입니다. 우리 개역 개정에는 남은 일들을 정리하고 이렇게 해서 이 뉘앙스가 이렇게 장로들은 저 여러 가지 이러한 그 일들을 그냥 이렇게 서비스하는 그런 어떤 뉘앙스로 읽혀질 수 있는데, 예, 그러나 부족한 것들을 바로 잡고 어, 그래서 어, 좀 더 교회의 이러한 질서들을 에, 확립하고 교회의 질서들을 강력하게 에, 통치하고 다스리는 그런 장로들을 각성에 이렇게 각 교회마다 세워라라고 이렇게 아주 엄히 교회 통치와 정치, 에, 정치 질서에 대한 부분들을 에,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디모데전서 앞부분에서도 장로회에서 이렇게 안수받는 이러한 장면들, 이러한 또 그러한 그 장로 어, 정치 아래에서 장로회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언급한 것처럼 디도서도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각성의 장로들을 세워라. 우리가 에베소서의 그러한 그 이십 장 말씀에도 보게 되면 또 이렇게 바울이 마지막으로 에베소의 장로들을 불러서 각 교회의 그러한 치리와 설교와 이러한 권한들을 장로들에게 맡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모든 성도들에게 동일하게 맡기지 않았습니다. 모든 성도들 중에 누가 이렇게 맡도록 하지 않았습니다. 반드시 교회 대표자가 되는 그러한 구별된 직분자들이 이렇게 교회를 돌보도록 그렇게 성경은 곳곳에서 장로 정치를 강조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적인 정치는 바로 장로 정치라다라고 그렇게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제 장로들은 육 절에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라 이러면서, 이거는 디모데전서 삼 장에 있는 그러한 그 목사의 신학 실력, 또 그 다음 목사의 인격에 대한 또 그러한 실력, 여기서도 똑같이 또 목사는 반드시 성경을 원문으로 잘 읽고 성경을 바르게 해석할 수 있는 또 수많은 이천 년 사이의 논문들과 이런 것들을 읽어서 바른 신학을 구축한 그런 신학의 그런 출중한 실력을 갖춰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가정을 돌보고 또 화내지 않고 술에 또 돈에 이러한 부분에 욕심을 내지 않는 인격적인 그러한 온유함과 인격적인 그러한 지도자로서의 자질을 잘 갖추라라고 이렇게 당부합니다. 목사는 반드시 신학의 이러한 그 검증을 받아야 됩니다. 또 목회자는 그 사회의 어떤 그러한 그, 어, 비상식적인 그러한 행동으로 인해서 어떤 범죄 이력이 없는지, 또 그 다음에 그 사회의 어떤 수준의 상식적 수준에도 못 미치는 어떤 그러한 어떤 도덕적 그런 어떤 흠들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잘 살펴서 인격적으로 사회의 리더 역할을 할 수 있는, 교인들의 리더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세워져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책망할 것이 없고 반드시 일부 일처제에 있어서 목회자는 그렇게 여러 여러 여자를 거느리면 안 되고 중혼의 이런 문제들을 엄숙히 금해야 되고 한 아내의 남편이고, 그리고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아서는 안 되고, 또 더 중요한 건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니라. 디도서는 좀 더 세게 자녀 교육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강조하면서 자녀들 안에 혹시라도 불신자들이라든가 또 이렇게 자녀들 안에 아직 신앙 고백을 하지 못하는 불신자처럼 살아가는 그러한 자들이 있는가, 이런 부분들 충분히 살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그러한 어, 성도의 그러한 자녀로서의 그런 모습들을 자녀들이 잘 이렇게 성장하도록 지도하고 있는가, 이런 부분들을 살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칠 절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오직 나그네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이렇게 예, 추가적인 그런 부분에서 또 감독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하여 성경은 감독과 장로라는 용어를 같이 사용을 합니다. 이제 이런 부분에서도 로마 카톨릭이나 성공회에서는 바로 여기 감독이라는 표현이 있으니까 더 어, 감독이 장로보다 더 높지 않느냐? 여기 어디에 감독이 장로보다 더 높다는 표현이 어디 있습니까? 그 대표자들을 때로는 감독이라고도 부르고 장로라고도 부르는, 이렇게 교체해서 부르는 것입니다. 목사를 부르는 명칭이 많습니다. 예, 헬라어 원어로서도 그렇고 우리가 번역할 때도 그렇고, 그래서 목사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또 목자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그래서 성도들 돌보고 살피고 또 그렇게 성도들의 삶을 도와주는 그러한 어, 리더로서의 모습을 표현할 때는 목사, 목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요. 또 치리하고 또 이렇게 책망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감독, 이 감독이라는 부분은 이렇게 훈계하고 책망하고 권면하는 그러한 부분이 강합니다. 그래서 감독의 그런 표현도 쓰는 겁니다. 또 성경을 가르치고 설교하고 교리교육을 하기 때문에 교사라는 그런 표현도 많이 쓰는 것입니다. 또 교회의 어른이요 또 대표자이기 때문에 장로라고도 이렇게 연장자 이렇게 표현으로서 장로라고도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그 목사의 기능의 그 성격에 따라서 그 용어를 이렇게 달리 부르는 것이지, 여기 어디에도 장로가 더 높고 감독이 더 높고 장로가 낮다, 이러한 계급적 개념이 결코 없습니다. 디모데전서에서도 감독이라는 표현을 쓰고 장로라는 표현을 교체해서 썼습니다. 여기서도 장로라는 표현, 감독이라는 표현을 같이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이렇게 목사가 이렇게 하나님의 이러한 나라를 섬겨가는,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고 섬겨가는 그러한 중요한 이러한 직분과 역할을 가진 봉사자다, 이런 개념이 아주 강하게 이렇게 소개가 됩니다. 하나님의 봉사자다. 청지기라고 하는 것은 종의 개념입니다. 이거를 이렇게 회중파 이런 그 개념, 독립파 개념에 있어서는 성도들의 종처럼 성도들을 섬기는 그런 어떤 하나의 서비스직처럼 이렇게 자꾸만 평등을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이런 쪽으로 읽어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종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청지기. 예, 그래서 청지기라고 하는 것은 종이라는 그러한 표현인데 이거를 하나님의 종 이렇게 표현해서 어, 하나님께서는 사도와 목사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이러한 교회의 직분자들을 하나님의 종으로서 세워서 그 하나님의 뜻을 대변해주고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주고 또 하나님의 교회를 또 그렇게 통치권을 위임받아, 위임받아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그 교회를 다스리고 설교하고 가르치는 그런 역할을 한다라는 것이. 그래서 감독은 이런 표현에 있어서도 반드시 치리, 책망, 치리권을 갖고 있는 그런 목사의 성격을 강조하면서 그러한 감독의 이러한 그 권한은 바로 하나님의 종으로서 유형교회의 그런 권한을 행사하는 것이다. 이게 다 장로 정치의 그런 의미가 더 강하지, 회중파의 이러한 그 자유 개념이나 평등 개념의 모든 성도는 똑같다, 목사나 장로나 성도는 다 똑같다, 이런 개념으로서 교회론적 의미를 설명하는 게 아닙니다. 교회론에 있어서는, 구원론에 있어서는 만인제사장, 누구나 다 하나님 앞에 동일하게 구원받는 겁니다. 그러나 교회론에 있어서는 통치권을 행하는 자, 또 설교와 성찬을 행하는 자와 성도는 분명히 구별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나 설교하지 못하게 하고, 아무나 성찬을 집례하지 못하게 하고, 아무나 세례를 주지 못하게 하고, 아무나 치리권을 행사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구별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이 목회자는 견제와 상회와 동료와 선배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이렇게 견제를 받지 아니하면 자기 해석만 강조하고 자기 판단만 강조하게 되는 이러한 그 자기 고집적인 독선적인 이러한 그 경향이 나타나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을 해석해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신의 뜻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그러한 설교를 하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잘못 해석해내게 되면 큰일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목사가 이해하고 해석하고 적용한 그 하나님의 뜻이 만약에 틀렸으면 어떡할 겁니까? 그런데 독립파는 완전 자유 원리를 주장하기 때문에 개교회는 절대적 자유를 가지고 다른 교회로부터 이렇게 견제나 또 법의 지배를 받지 않는다. 이렇게 하나님의 법, 교회법의 지배를 받지 않는다. 상회의 지배를 받지 않는다. 그래서 자유교회, 회중교회, 회중들이 결정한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교회 목사님이 고집을 피우고 자기 해석만 강조하고 자신의 어떤 정치적 판단만 이게 옳다라고 고집을 피우게 되면 아무도 그 교회를 말릴 수가 없습니다. 견제할 수가 없습니다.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목사님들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하는 이러한 주장을 너무 지나치게 자기 주장만 하지 않도록 어떻게 막을 것입니까? 또 목사님이 실수했을 때 그걸 철회하도록 어떤 장치를 가질 것입니까? 아무도 그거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장로 정치 아래에 있어서는 목사를 견제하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고 자기 주장만 하지 못하도록 상회의 이러한 그 단계, 또 그 다음에 동료들의 이러한 고, 어, 어, 견제, 또 그 다음에 교회법의 통치 아래에서 모두가 지배를 받는 또 그러한 견제, 이런 장치를 마련해 준 것입니다.
그리고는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목회자는 너무 지나친 이러한 그, 어, 물질의 욕망에 빠져서는 또 교회를 통치하고 다스릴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또 이 표현도 금욕주의처럼, 어, 그렇기 때문에 목사는 사례비도 받지 못하고 그냥 평생 그냥 가난하게 살면서, 어, 그렇게 살아도 되는 것처럼 이렇게 어떤 종교 지도자들은 전혀 물질의 이런 부분에, 에, 마치 피-, 도움이 필요 없는 것처럼 이렇게 극단적 금욕주의로 읽으면 안 됩니다. 이것은 과도한 물질의 욕망을 금지시키는 것입니다. 아, 디모데 전후서에 있는 것처럼 적정한 목회자의 사례비는 또 반드시 지급되어야 되는 것으로 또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아, 목회자는 신중하고 의, 생활에 있어서도 의로우며 거룩하며, 어, 그렇게 절제하면서 이런 인격적인 훌륭함들을 잘 갖춰야 된다라고 이렇게 권면합니다. 디모, 에, 디도, 어, 디도서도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장로들을 세우라. 그리고 목사의 신학과 인격을 잘 검증해서, 어, 감독 역할을 할 수 있는, 에, 그런 대표 역할을 할 수 있는, 에, 그러한 목사를 잘 세워가야 된다. 그래야 교회가 튼튼해져 간다라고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